안녕.
안녕하세요.
오랜만임.
뽀깃이에요.
어, 살로 없어서 실시간 캠, 아, 심심.
맨날 할게 없습니다. 네. <clears throat> 아, 어쩌라고요. 언니 차이나 슈메. 에베베베베. 남친 만나면 내 선물도 좀 사오셈. 커플 지옥, 솔로 천국. 아, 진짜 짜증나. 언니 빨리 나가. 아, 어쩌라고 시비 걸지 마서. 이거 캡처 니 남친한테 보냄. 수고. 오케이, 선물 고구마 피자 사와. 오케이? <laughs> 아, 심심해. 오늘 할로윈이라 다들 약속 잡으셨나? 안 들어오시네. 음, 이참에 몰카나 할까? 좀비 바이러스 퍼졌다는 그런? <laughs> 응? 실시간 켜졌음. 안 보이냐? 뭐? 어쩐지 왜 안 들어오시나 했네. 하... 태풍 날리지 마서. 마성마성. 아, 영민 안녕. 이제 민영이 마음은 다 모인 건데. 슬슬 모카 시동 좀 걸어볼까? 얘들, 어? 그건 또 민우 너도 참 외롭구나 많이. 아, 그것보다 슬픈 소식 있음. 아, 진짜 진지한 이야기니까 진지하지. 오늘 할로윈인데 아까 뉴스 보니 좀비 바이러스가 퍼졌대. 하, 비나 평생을 속고만 살았니? 당연히 진심이지. 우리 행복했고 재밌었다. 아, 아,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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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발음이 원래, 어? 그, 그리고, 어? 그런 거야, 이 자식아. 뭐야? 너 몰카하는데? 욕몰카하는 건가? 야, 이 멍청아! 지금 밖에 좀비 천지인데 지금 나가면 죽는다고! 좀 기다려, 이거사. 아, 근데 나 몰카하는데. 얘들아, 욕몰카 아니지? 그치? 나 응아 중인데? 나 시간 끌게 기다려! 어, 어, 저, 저게 뭐, 뭐? 어, 어, 어떡하지? 음, 신고를 해야 되나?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 어, 아, 징그러워, 진짜. 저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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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저, 저,